수도권과 강원권은 이제 지역사회 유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네, 정부가 오늘 수도권 거리두기를 1.5단계로 올렸습니다. 며칠 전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컸는데요. 이걸로 충분한 건지 현 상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갑 강남 성심병원 감염내과 교수 그리고 김정윤 시사캐스터와 함께 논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수도권 거리두기가 1.5단계로 이제 강화가 됐는데 교수님 제가 기억하기로는 계속해서 거리두기 강화해야 된다고 주장해왔던 걸로 지금 기억을 해요.
네.
필요했다고 보십니까?
예, 일단 거리 단계 상향은 반드시 필요했고요.
네.
조금 타이밍이 늦지 않았나. 사실 지난 주말에 발령을 해서 이번 주부터 국민들이 조금 사회적 거리두기에 바로 동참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은 있는데 늦었더라도 이제 오늘이라도 발효해서 목요일부터 시작되게 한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여기고는 있습니다.
네. 교수님이 그 의견을 내는 그 협의체에 지금 들어가 계신 거죠?
예, 생활방역위원회 위원입니다.
그 전에도 보면 교수님이 항상 강하게 얘기를 하시는데 보통 정부에서는 보면은 국민들의 어떤 일상적인 삶, 특히 이제 직장 생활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더 타협적으로 하는 것처럼 보여지긴 했는데 계속 주장해 오셨던 게 약간 바이러스를 뒤쫓고 있는 형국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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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제 바이러스들이 확산되기 시작하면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고요.
네.
또한 숫자의 증가 자체도 지금 200명인데 이게 언제 300명, 400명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언제나 선제적으로 이제 조치를 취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때문에 경제적인 그런 피해나 이런 걸 많이 염려를 하시는데 오히려 감염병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선제적으로 했었을 때 오히려 이런 환자 발생 커브들이 빨리 평편해지고 또한 유행 자체가 빨리 차단되는 게 오히려 예측 가능한 경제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경제에 더 득이 될 수 있겠다. 이미 1차 유행하고 2차 유행 겪으면서 우리가 유행을 빨리 잡음을 통해서 경제 회복들이 빨리 일어났던 것들을 이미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 말씀은 이후에도 이제 주의할 것 같아요. 먼저 선제적으로 적용하는 게 오히려 빨리 일상으로 돌아와서 국민의 삶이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은데 1.5단계 이제 밖에서 국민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건 뭐가 바뀌는지 그거 좀 쉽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1.5단계라는 것이 지역적으로 확산이 시작됐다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 거리 두기가 더 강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이죠, 수도권만.
네, 식당, 카페 등 9종의 중점 관리 시설에서 가림막 설치해야 되고요. 한 칸 더 떨어져서 앉으셔야 됩니다. 영화관과 PC방도 한 칸 떨어져야 되고요. 클럽이나 또 노래방 같은 유흥시설은 춤추기나 좌석 간의 이동이 금지됩니다. 특히 이 노래방 같은 경우에는 이용 후에 반드시 소독을 하셔야 되고 소독한 이후에 30분간은 이용을 하지 못합니다. 30분 후에 이용할 수가 있고 스포츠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50%까지 관중이 들어갈 수 있었는데 30%로 제한이 되고요.
네.
종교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30% 이내로 인원이 제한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코로나 상황을 보면은 신천지 때 1차 유행이 있었고 그다음에 광화문 집회 때 2차 그리고 지금 3차가 맞나요? 어쨌거나 교수님 얘기하실 때 지금 이 사이클이 봤을 때 이전에 스페인 독감 때와 뭐 비슷하다 이런 생각도 가지고 계십니까?
일단 이제 스페인 독감과 유사한 건 전 세계적인 상황들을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제 그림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스페인 독감 때 봄철에 1차 유행이 있었는데 1차 유행이 생각보다 크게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사실은 크게 발생했는데 오히려 2차 유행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1차 유행이 되게 왜소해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피해가 2차 유행 때 발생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봄철부터 미국 이제 알레르기 감염병 연구소의 앤서니 파우치 박사나 또는 우리나라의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계속해서 가을 겨울의 대유행을 이제 걱정을 했던 게 이 스페인 독감 때문에 그랬었는데요.
네.
지금 전 세계 유행 상황들이 이미 스페인 독감과 유사한 패턴들을 보이고 있어서 일단은 그나마 2차 유행 초기에 좀 버티고 있던 여러 유럽의 국가들이나 3차 유행의 초기에 또 조금 그래도 버티고 있던 미국의 의료체계 붕괴가 본격적이 되면서 지난번부터 사망자들이 아주 급격히 늘어나는 패턴들을 보이고 있어서요.
네.
아마 스페인 독감과 유사한 패턴이 이미 시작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우리나라는 그나마 2차 유행을 잘 막아내긴 했지만 지금 만약에 3차 유행의 커브들, 특히 이 가을과 겨울을 맞이하면서 생기는 이 3차 유행의 커브를 잘 막지 못하면 우리도 큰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경각심을 가지고 좀 준비를 잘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뭐 감염 재생산 지수가 1을 넘었고 지금 추세 계속되면은 하루에 400명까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1.5단계 격상 이후의 상황입니까? 아니면 이전 단계 1단계였을 때 그대로 놔두면 그렇게 갈 수 있다라는 전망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때 정은경 청장님께서 인용했었던 1.15 뭐 이 정도는 지난 주말까지의 그런 기초재생산 지수값이거든요.
네.
사실 이번 주 초에 어제 오늘 계속해서 200명 넘게 발생을 했다 그러면 기초재생산 지수가 더 높아졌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1보다 높은 값, 1.12면 뭐 2, 3주 있다가 3, 400명이지만 이게 1.5나 2 정도까지 가게 되면 2, 3주 후에 700명, 800명 수준까지도 이제 그런 감염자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방역의 조건이 뭐냐면 이런 R0, R값이 시간당 R값이 계속해서 1 미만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계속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해야 될 때는 1 이상이면 강화하고 1 미만이면 조금 느슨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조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1.5로 올렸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1.5단계 올렸는데 국민들께서 잘 사회적 거리 동참해서 R값이 계속 1 미만 떨어지기 시작하면이야 저희가 조금씩 안심을 할 수 있지만, 만약에 계속 올라가는 수준이면 아, 지금 1.5단계만으로는 부족하다. 2단계로 올리는 준비도 시작해야 된다. 이런 신호들이 아마 이번 주말 다음 주 초까지 경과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했는데 이번 주하고 다음 주의 경과를 본다라는 건 두 주 사이에 만약에 동참을 많이 하면 의미 있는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전망을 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다음 주 초부터 어떤 확진자 수가 줄어들기 시작하면 1.5단계만으로라도 국민들께서 잘 동참해서 좋아진다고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주말 지나가는 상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만약에 200명, 300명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상황들이 유지된다면 현재까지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직까지 불충분하다는 걸 반영한다는 거죠.
네. 네. 예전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많았던 게 이제 노년층들 문제를 많이 지적을 했었는데 최근에 뭐 헬로윈데이 이후였었나요?
네.
40대 이하층에서 확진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지적이 있는데 그건 왜 그런 겁니까?
네, 지난주 한 주간을 보면은 지금 확진자 절반 이상이 40대 이하거든요.
네.
특히 20대가 19.1%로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이유가 왜 그런가 보면은 사실 경증도 많고 무증상도 많고 활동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산이 더 빠르게 진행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예전부터 항상 산발적 감염이 많았었잖아요.
네.
이제 교수님은 거리두기 1.5단계를 국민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동참하느냐를 보면 된다 그러는데 그건 이제 국민들이 참여하는 거고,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관리해야 돼, 이 산발적 감염이 좀 낮춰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유행이 사실 방역 당국도 상당히 힘든 게 뭐냐면, 오히려 1차 유행은 신천지에서 발병만 확실하게 잡으면 유행이 감소했고, 2차 유행 때는 뭐 다른 데도 많이 발생을 했지만 뭐 사랑제일교나 광화문 집회에서 발생한 사람을 딱 잡으면 이제 방역이 잘 될 수 있었는데, 이번엔 산발적으로 여기저기서 확진 환자가 나오니까 주된 포커스를 잡기가 상당히 힘든 상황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해서 지역사회 내에서의 감염된 사람들의 숫자를 확 줄이는 전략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에서 감염병 전문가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더 빨리 올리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한 부분이 딱 그런 맥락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방역당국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일단 의심되는 그런 집단 발병이 있으면 검사를 아주 무작위로 막 뿌려서 많이 하는 방식으로밖에 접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어렵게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제 좀 반가운 소식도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모더나죠. 미국 제약사 모더나에서 백신을 개발했는데 이게 예방에 94.5% 효과가 있다. 이전에 화이자 얘기도 있었는데 모더나 뉴스에 더 많은 사람들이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두 개를 비교하자면 모더나가 사실 그 예방 효과도 조금 더 높게 94.5%로 나왔고요.
네.
또 이것이 상용화하기가 조금 더 쉬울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보관이 조금 더 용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상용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교수님도 이 뉴스 들으셨죠?
네. 예.
어떻습니까? 그 모더나에서 나온 이런 시험 결과 우리한테 좀 희망적이라고 봐도 될까요?
일단 백신의 그 중간 결과긴 하지만 일단 94.5%라는 경우는 화이자 백신도 90% 넘었으니 사실 그 4.5% 차이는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일단은 이제 고무적인 결과기는 한데요.
네.
일단 이제 mRNA 백신이 이제 이번에 상용화되면 최초로 상용화되는 그런 감염병 백신으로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생소한 백신이라는 점하고 그다음에 아직까지 연구가 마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최종 연구 결과도 봐야 되고요.
네.
또 얼마나 오래 가는지, 효과가 오래 가는지 이런 부분도 증명이 사실 필요하기는 합니다. 일단 그런 부분까지 만약에 충족을 하게 된다 그러면 그때 이후의 문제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유통하고 어떻게 맞출 건가에 대해 집중을 하게 되는데요.
아.
일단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영하 70도 상황에서 운송이 돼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모더나 백신은 영하 20도 상황에서도 배송이 가능하고 또한 이제 녹여가지고 한 달 정도는 이제 한 2에서 8도 정도에서 보관이 가능한 백신이라 아마 이제 앞으로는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의 전쟁은 아마도 이제 보관과 유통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 이전에 그 천은미 교수도 저희 방송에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영하 70도로 보관하려면 국내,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쉽게 상용화되기가 어려울 거다는 말씀을 하시던데요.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영하 70도를 상용하기 힘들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이자 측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예 이거를 한 달 정도 보관이 가능한 이제 패키지를 구성을 하고요. 거의 드라이 아이스라든지 아니면 액화질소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하는데요. 이미 이제 이 백신을 이제 연구를 할 때도 이걸 운반을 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식으로 운반해서 연구를 했었던 적도 있고요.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서도 에볼라 백신 할 때 그게 영하 70도 얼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도 이런 방식으로 지금 현재 실제로 이제 운송을 해서 접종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이제 이동이 가능한 그런 이제 영하 70도에 유지가 되는 그런 시설들 또는 그런 패키지를 만드는 게 지금 또 가장 또 하나의 숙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더욱더 모더나에서 개발한 백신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데 FDA에도 이제 신청을 한다고요, 승인을. 외국에서도 상용화돼야 되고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더 늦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언제쯤으로 예상하십니까?
일단은 이제 이 두 가지 mRNA 백신 외에요. 다른 백신들도 3상 연구가 지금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어서 아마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다른 백신들 나올 건데 이 두 백신 말고는 다른 백신들은 또 냉장 보관이 가능한 백신들이 되게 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백신들의 효과나 이런 것까지 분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우리나라는 내년 하반기 정도에 접종이 시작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백신만 개발이 돼서 우리나라에 내년 하반기쯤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 그때쯤이면 모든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한데요. 왜냐하면 전 세계에 이제 백신을 맞아야 할 사람이 상당히 많잖아요.
더 짚어봐야 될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공급량이 어떻게 될 건가.
네.
그러니까 내년 뭐 하반기에 한꺼번에 뭐 3천만 명, 이런 4천만 명 분이 도착할 건 아니어서 이렇게 일부분 일부분 도착을 할 거니까 대개 국가들이 접종을 완료하는데 거의 1년 정도의 시간이 걸릴 거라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접종이 어느 정도 맞춰지고 유행 자체가 잠잠해지려면 백신 접종을 많은 사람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한번 2022년 상반기는 돼야지 백신 접종도 맞춰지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의 코로나 문제를 들여다 이제 많이 보고 계시는데 다른 나라 사례를 좀 참고해서 봤을 때 아, 우리도 이 부분은 조심했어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아, 이 부분은 우리도 좀 따라야 된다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국가들이 최근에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일상생활이 안전하게 하려고 하는 이제 부분들에 대한 연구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좀 무리하게 하고 있긴 하지만 어떤 뭐 스포츠 돔 구장에서 사람들이 얼마 정도 모였을 때 확산이 얼마나 되고 이걸 어떻게 안전하게 할 건가. 독일 같은 경우에는 공연장에서 이제 얼마나 안전하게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가 이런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만약에 지속 가능한 방역을 위해서는 백신이 나올 때까지 적어도 1년 정도는 고생을 해야 되니까 일상생활을 얼마나 안전하게 만들려고 하는가에 대한 연구도 필요하고 그에 대한 지원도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로나 상황 짚어봤습니다. 이재갑 교수는 여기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